안녕하세요, 우까우까 가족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음.
어, 왜 이렇게 다, 다정한 척해요?
아, 어머, 눈썹이야? 아, 눈썹이. <laughs> 아, 이거 뽑아버려.
아, 아파 아파.
아, 이럴, 이럴 때 아프게 했어야 되는데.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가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가 이제 와이프랑 같이 한 게 이월에 이제 시작을 했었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십 개월이 지났는데 너무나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음.
사실 나는 사실 안 받았지. 자기가 많이 받았지.
자기는 과분한 욕을 많이 받았지. 아, 과, 과분한인가?
음.
과, 과소?
<laughs>
<laughs> 여기서 멍충이 나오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아, 지능이 한 삼 학년, 저희 아들이 여덟 살인데 조금 높아요.
그 내가 조금 지금 가르쳐줘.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약간 연말 결산 느낌으로 몰카 서로 이제 하면서 제일 열받았던 거 하나씩 한번 꼽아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 라는 컨텐츠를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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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식빵 언니는, 식빵 누나는
좀 약한 거부터 얘기해? 좀 덜 열받은 거?
두 가지만 합시다. 그러면 두 가지.
좀 덜 열받고, 그 다음 많이 열받고.
아니 그냥 뭐 알아서.
그래? 어,
두 번째로 열받았던 것부터 얘기해보세요.
두 번째 열받은 거?
음.
돼, 돼지 먹이기. <laughs> 아니, 그, 아, 그걸 몰랐으니까 맛있지.
아 근데 맛있게 먹었잖아. 응, 그치. 모르는 상태에서.
아, 고기를 내가, 내가 좋아하니까 원래.
응, 응.
아, 고기를 좋아하니까 좋았는데, 이거는, 아, 씨, 알고는 씨, 아, 지금도 생각나. 어, 어.
아, 근데 먹고 땡겨서 맛있게 먹었잖아.
아니, 알고 이제 먹었으니까, 그나마.
그치.
그리고 원래 사람이 처음 먹기가 힘들지, 두 번째는 편해.
그 다음에 몇 번, 그리고 몇 번 사서 먹었어, 안 먹었어?
예. <laughs> 아니, 아니야.
그러면서 왜 싫어하는 척해?
그 다음에 이제 좀 돼지 막을 이렇게 조금 제거하면 좀 이렇게 부들부들한 게 맛있긴 하더라.
아, 그때는 나도 보면서 진짜 너무 빨리 얘기해주고 싶은데, 아, 자기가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아, 그거가 이제 제일 열받았던 거?
어. 아니, 그, 어!
두 번째로?
그래. 두 번째로 열받은 거?
두 번째로 열받던 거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냥, 어.
제일 열받았던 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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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두 번째로 열받은 거.
그럼. 두 번째 열받던 거?
어.
첫 번째로 열받았던 거 뭐야, 그러면?
첫 번째, 아, 이거는, 족 <laughs> 이거, 아, 어, 차로 몰카한 거?
제일 열받았던 거. 뭐야?
테슬라?
아, 선물?
어.
와, 나 그거 욕 많이 먹었어.
그, 나, 나한테도 욕 먹었잖아. 아, 씨, 할 게 없어서 이런 족 아니야.
음. 네, 나는 구독자님들한테 욕을 얼마나 먹었냐면, 자기 팬들이 엄청 많으니까.
어.
그래서 뭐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또 재밌게 보시는데, 내가 다 눈물이 났다.
<laughs> 어.
왜냐면 또 자기가 울었던 부분에 다 같이 울었는데, 음, 어.
어. 아, 지금 또 눈물 나. 막 이래.
아무튼 그거, 와, 연말 결산에서 그 두 가지 가장 열받았다.
그치.
음.
사람 그런 거 가지고 하면 안 돼. 감정 가지고.
음, 음, 알았어. 우리 뭐든지 감정 가지고 해야 다.
아야야, 그건 감정이 좀 컸어.
아, 그랬어?
감정, 아우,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음, 좋아. 그러면은 나는 얘기를 해볼게.
있어?
나도 나름 있지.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열받았던 걸로 치면, 음, 아, 그거.
뭐.
저희 병뚜껑 본드 칠해놓은 거. 내가 그거 열받아서 어떻게 해서든 열긴 열었잖아. 나 그날 알지? 내가 왜 열받았냐?
아니, 아니, 자기가 승부욕이 있어, 원래.
뭐, 그걸 떠나서 그날 내가 족구 못 갔잖아. 머리 아파가지고.
<laughs>
이 앞 때문에 뭐, 그것 때문에 내가 족구 못 간 거.
얼굴 진짜 빨개졌어.
어, 족구 못 간 것 때문에 제일 열받았고, 두 번째 열받은 건 뭐가 있었을까?
어.
아, 두 번째로,
있다고?
아, 최근에 한 전 남자친구랑 통화하기였었나, 그거?
뭐?
음, 아, 그거 좀 열받았어.
<laughs>
나도 원래 그런 거에서 막 신경 쓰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어, 자기도 아니니까.
어. 그래, 난 그런 줄 알았지, 나도. 어, 근데 걸리더라고, 그게?
근데 이거를 약간 나를 무시하면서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나의 불씨를 지핀 거지. 그래갖고 이제 얘를 찾아가서 요리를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밖에 없었지.
음. 아, 어.
근데 결국엔 내가 요리를 당했지. 그래서 열받았지. 어.
아, 근,
그거에서 또 거기서 당했다는 거에 제일 열, 열받았지 나는.
혼자, 혼자, 내, 내가 혼자 열- <laughs> 그렇게 됐다는 거?
그치? 어. 음, 그렇게 됐어.
아, 근데 잠깐만. 번외로 하나 더 해도 돼?
뭐,
그 예전 거 있어.
뭐.
그, 있잖아. 분장, 서로 분장하고, 어, 이긴, 이긴, 이, 잠깐, 어, 이긴 사람이 뭐였지?
아, 아, 타, 타짱쇼?
뭐 해주기였지?
소원 들어주기.
아, 소원 들어주기 했는데, 내가 이겼는데, 내가 이겼잖아, 근데.
응.
기억을 더듬어.
어, 뭐지? 아무튼 내 소원은 자기가 편의점 같이 가는 거였지.
같이 편의점 가기. 어.
그러니까 내, 진 사람 소원 들어주기였나 보지 그러면.
그러니까, 그니까, 나 얼마나 혼신의 힘을 내가 다 했냐, 그때.
나도 지금 우리 영, 영상이 되게 많잖아. 나는 여태까지 그 영상이 개인적으로 제일 웃겨.
야, 내가, 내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내가 개그맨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
나도 자기의 진짜 색다른 모습을 봐서 어, 어, 어 나중에 그거 우리 좀 아까우니까 타짱쇼 한번 나중에 해보자.
아니야, 또 하면 또 다른 모습이 나올 수 있어. <laughs> 어, 음. 근데 이제 이번엔 안 당하지.
어, 오케이. 아니 그냥 서로 그냥 몰카가 아니라 이번에는 그냥 대놓고 한번 해보자고.
아, 근데 이긴 사람은 뭐가 있어야 돼. 또 승부욕이 있지.
그래, 그건 또 우리가 정하면 되지.
걸- 돈 걸고 해야 되나?
음.
음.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웃음거래소에서 저희가 조금 더 다양하게 뭐 속일 사람들도 더 여러 가지로 뭐 어머니부터였고 제 또 여동생이 있어요. 또 친동생도 있고 뭐 우리 할머니도 있고 최대한 여러 컨텐츠로, 음, 여러 컨텐츠로, 어, 새롭게, 어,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보내주신 사랑 계속 저희 더 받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엄- 엄청 웃기신데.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